외상을 당했을 때 추가 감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상처 연고, 알러지 반응이 일어났을 때 물이 바뀌어서 소화불량이나 설사, 어, 해외여행 도중에 의약품에 대한 설명이나 질문이 있으시면 바로 댓글로. 안녕하세요. 어, 요즘 날씨가 너무 맑고 벚꽃도 피고 너무 좋아요. 이제는 여행을 가야 될 것 같은 날씨죠. 오늘은 해외여행 상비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코로나 전에는 뭐 해외여행도 많이 나가시고 인천공항이나 이런 출국장에서 보면 사람들이 되게 많고 외국인분들도 우리나라로 많이 놀러 오시고 했어요. 그런데 코로나가 이 년 동안 지속이 되면서 그런 모습을 찾기가 어렵고, 어, 저희도 해외여행을 가고 싶어도 못 가고 있었죠. 해외여행도 갈 수 있게 될 텐데요. 우선은 크게 여행용 상비약 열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로 해열 진통 소염제예요. 아세트아미노펜, 이부프로펜, 아스피린 성분으로 되어 있는 제품은 아무거나 다 상관없으니까 하나씩 구비해 두시면 좋고요. 두 번째로 지사제, 소화제, 그리고 위장관 운동조절제, 위와 장에 관련된 제품을 구비해 두시는 게 좋은데요. 가셔서 소화가 안 되는 음식을 드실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항상 구비해 두시길 바랍니다. 세 번째로 복합 성분의 종합감기약을 구비해 두시면 돼요. 이거 말고도 뭐 기침이나 콧물약도 같이 가져가시면 좋습니다. 네 번째로 넘어지거나 긁히 당할 수 있는 외상을 방지하기 위해서, 어, 우선은 살균 소독제 필요하시고요. 다섯 번째로 이 넘어지거나 외상을 당했을 때 추가 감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상처 연고, 그리고 광범위한 연고로 뭐 가려움증이나 알러지 반응이 일어났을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연고를 추천드릴게요. 여섯 번째로 모기 기피제를 가져가시면 좋고요. 일곱 번째로 이제 멀미약, 여덟 번째로 일회용 밴드와 거즈, 그 반창고 요런 거 가져가시면 좋습니다. 아홉 번째로 고혈압, 당뇨, 천식 등 만성질환용 약이 있으시다면 그것도 항상 구비해서 가져가셔야 되는데요. 이 질환들이 복용을 중단했을 때 질환이 악화되기 때문에 꼭 약사 아니면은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받고 가시길 추천드리고요. 영문 처방전도 필수로 가져가시길 권장해 드릴게요. 열 번째로 소아용 해열제, 그다음 지사제를 가져가시면 좋아요. 십이 세 이하의 어린이의 경우 물이 바뀌어서 소화불량이나 설사, 그리고 배 아픈 증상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어른들의 지도하에 복용할 수 있도록 가져가시면 좋습니다.
이외에 파스류나 피로회복제, 그리고 이제 눈에 넣는 안약이나 그 다음에 숙취해소제 또 가져가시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제품들이 모든 약국에 있는 것이 아니고 현재는 대부분 품절 중이라서 리스트화하기가 어렵습니다. 지금 제약회사들이 다 풀가동을 하고 있어서 곧 약품들이 입고될 것 같아요. 어, 지금은 이제 크게 말씀드렸는데요. 의약품에 대한 리스트를 제가 만들어서 다음 의약품에 대한 리스트를 며칠 뒤에 다시 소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흔히 쉽게 생각이 안 나는 용어들을 제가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. 한번 확인하시고 여행 가시기 전에 아니면 여행 가셔서 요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확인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해외여행 도중에 의약품에 대한 설명이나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바로 댓글로 답글 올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안녕!
궁금하신 의약품이나 건강기능식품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안녕!